살려줘. 살려줘. 마.
끝인가 보.
좋았어.
무조건 사람 많은 대로.
그래.
어, 집에서 이걸 알면 진짜 기가 막힐 거야 진짜. 일 안 하고 게임하고 있다고.
이것도 일 아니에요?
우리 지금 일하고 있는 중이지?
네.
그래, 좋게 생각해야 된다. 야, 하나씩 맡으면 되잖아. 내가 제일 앞에 거 할게.
아니, 난 형 따라갈 건데.
아싸. 프라이팬.
좋았어, 좋았어.
어, 부스스.
야, 무기 없다.
난 드라이기 사간다. 어? 그렇다.
가방 없다. 야, 벌써 죽이나?
죽여야죠.
나 저기 먹었어.
봐라.
발소리 나는 것 같은데?
어? 찬상 아빠 죽었다.
아, 아, 가, 가, 가장 죽였다.
찬상 아빠. 야, 씨, 같은 아버지로서 불쌍하다 진짜.
비켜라. 비켜라, 비켜라.
발소리.
가자, 잡으러 가자.
Yes, sir.
가방 없. 발자국 표시가 안 나.
이게 그냥 새끼.
내 솜씨를 제대로 보여줄 시간이군.
<laughs> 차도 말고.
차 소리.
오! 와. 와, 너무 빠른데. 살려줘. 살려줘. 마. 아.
죽었나?
어.
아, 죽었네요.
아씨. 가슴 아프네. 오지 마라. 내니까 죽는 거라.
오. 오.
오,
야, 보급 떨어진다, 보급.
No! God, please, no! No! No!
오. <laughs> 도망가라!
어디 가세요?
지금 살아있지?
네.
기절됐나? 어, 어, 죽겠다. 우측, 우측, 우측. 정인아, 우측, 우측.
악취나는 적을 상대로는 앞이 보이지 않아도 불편할 게 없지.
우측. 그래. 아씨. 내가 없으니까 이렇게 된다니까.
아, 친구 있었네.
야, 먹을 데가 있다. 아, 종인이가 피가 없구나.
오케이. 사백. 어? <laughs> 아, 저 있네. 인사해주세요. 헬!
아.
아, 엠피사다, 엠피사. 오.
어, 바다, 바다 떨어져라. 바다, 바다, 바다.
아!
에 죽었나?
아.
여기, 여기 삽질하고 있다.
아, 뭐세요?
씨 죽었지. 오예 육백. 빵! 빵!
늦다.
아, 이거 옆에 있어요, 분명히. 왼쪽에 지금.
저 앞에 있네. 저 앞에 있다. 우측, 우측. 상훈아, 우측. 아니, 우측.
오초, 오초, 오초.
우측, 우측. 아, 내 우측에 있다니까. 둘이 누워갖고 있는데, 아, 내 미치겠다. 어?
아, 예. 형님이 너무 빨리 죽으셔가지고.